안녕하세요. 피쉬맥스 인터내셔널 이세이 갱스터배스의 갱배입니다. 자, 오늘도 필드에 나와봤습니다. 필드에 나왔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은 장성호에 한번 나와봤고요. 일단 장성호 저번 편에도 제가 대청호에서 낚시를 진행을 했고, 또 웬만한 필드를 가보려고 했지만 아직도 다 얼어있는 상태고, 그래서 이번에도 댐 낚시로 왔습니다. 뭐 장성호 다들 아시는 필드고 상당히 배스 개체수도 많고 그리고 덩어리도 많고 한 필드죠. 일단 장성호 오늘 왔으니까 한번 오늘 덩어리들 사이즈가 좀 괜찮은 배스들을 오늘 한번 좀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도 뭐 사용할 채비는 일단은 뭐 겨울에 당연히 먼저 사용해야 되는 채비 클러치 메탈 바이브로 일단 먼저 진행을 해볼 거고, 만약에 메탈 바이브에도 반응이 안 좋다 그러면은 이제 웜 낚시로 진행을 해서 드랍 샷이나 뭐 네꼬 리그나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 거고요. 오늘 사이즈 좋은 배스들을 한번 만나길 기대를 해보면서 자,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갱배 출발합니다. 가시죠. Peace.
우후! 상추는 안 된다. 살짝 걸려서 살짝. 자, 오, 오자다. 무조건 오자다. 자, 지금 한 마리 건졌습니다. 자, 사이즈 좋은, 빵 좋은 런커 배스. 자, 사용 채비는 미디움대, 그리고 라인은 10파운드. 자, 루어는 비바크래프트의 클러치 메탈 14g입니다. Yes! 좋습니다. 예. Fish.
으아씨. 우후! 3kg 안 된다. 살짝 걸려서 살짝. 지금 캐스팅 하고 나서 지금 바로 착수되고 지금 한 10m권에서 바이트 받은 것 같아요. 10m권에서 바닥에서 굉장히 폴링은 가볍게 길게 하지 않고 바닥에서 위주로 살짝살짝 띄워줬고요. 살짝살짝 띄워주는 방향에서 폴링에 덥석하고 물어줬습니다. 역시. 자, 보시죠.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자, 사이즈 좀 lunker 배스. Yes. 쪽이 바닥이 조금 괜찮았을까. 스파툴라 5인치, sinker는 맥스텐 텅스텐 sinker 10g. 그래도 좀 전까지는 클러치 메탈에 따라와서도 배스들이 반응을 해줘서 그래도 조금 활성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일단 웜은 5인치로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활성도가 계속 없다 그러면 조금 웜 인치수는 조금씩 다운될 거예요. 4인치, 3인치. 그리고 물속에서 이제 잔돌이나 뭐 조금이라도 돌바닥이 살짝이라도 발견이 되면은 그냥 제자리에서 라인 컨트롤로만 웜을 살짝 살짝 흔들어 줄 거예요. 한 자리에서.
겨울 낚시는 아무래도 한 자리에서 오래 보여주고 천천히 운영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살짝 돌바닥이거든요. 돌에 지금 싱커가 딱 얹혀져 있는 상황이고, 그 상황에 지금 여기 라인 보시면은 라인으로만 살살살살살 떨어주면서 웜에 움직이는 모습을 어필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고 있었어. 사이즈 된다. 스파툴라 5인치 나우샷. 털지마, 털지마. 후, 쉣. 걸릴 수가 없지.
이씨, 물고 있었어. 사이즈 된다. 스파툴라 5인치 다운 샷. 털지마, 털지마. 후, 쉣. 걸릴 수가 없지. Yes. 예. 자. <laughs> 좋구만.
다운샷이요?
다운 샷이지. 자, 좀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자, 스파툴라 5인치 다운 샷인데, 자, 한 자리에서 라인 컨트롤로만, 라인으로만 살살살살 쳐서 한 자리에서만 딱 계속 오래 보여주는 기법이거든요. 그 운영으로 나와줬습니다. 좋습니다. 스파툴라 5인치 다운 샷. 아, 좋구만.
끊어요.
<laughs> 지대로 걸었네.
알겠습니다. 아, 저 뒤에 저 나와도 되려나 모르겠네요.
상관없어. 어차피 장성호인데 뭐.
자, 고기를요, 이 옆으로. 저. 아, 이거 땅이 좋네.
기다려봐.
나이스. 됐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자, 좋구만.
이기네.
Yes. 오늘도 낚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장성호에 와서 낚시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도 낚시를 굉장히 재밌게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오늘 덩어리도 나왔고 런커도 한 마리 나와줬고, 그래서 상당히 재밌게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지금 뭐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아직 필드들이 많이 다 얼어 있는 상태여 가지고 결국 할 수 있는 낚시는 댐 낚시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댐 낚시도 또 댐 낚시 나름대로의 또 재미가 있고 또 그만큼의 또 준수한 사이즈들의 배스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뭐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댐 낚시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지금 오늘 사용한 채비는 비바크래프트의 클러치 메탈 14g으로 런커를 한 마리 했고요. 그리고 스파툴라 5인치 드랍 샷으로 또 사이즈 준수한 덩어리의 배스를 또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날이 좀 오늘은 많이 풀렸고 다음 주도 날씨가 좀 괜찮을 것 같으니까 한번 출조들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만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깽배입니다. 피스.